자, 이번 시간에는 영포자에게 가장 필요한 영어 리딩 네 가지 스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어 리딩 상당히 어렵게 느끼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특히나 영포자, 영어를 어렵게 느끼시는 분들은 영어 리딩 정말 복잡하게 보이겠죠. 자, 그런데 어떻게 공부를 해 나가야 되는 것인지, 영어를 제대로 독해, 즉 리딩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스킬이 기본적으로 필요한 것인지에 대해서 자, 필수적인 네 가지의 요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일단 첫 번째입니다. 주어와 동사를 무조건 찾아라 입니다. 자, 주어와 동사 많이 들어봤죠? 일단 주어는 뭐죠? 주어는 은는이가라는 말이 붙는 게 주어입니다. 자, 동사는 하다, 이다라는 말이 붙는 게 바로 동사가 되는 거죠. 자, 생각해 봅시다. 어떠한 문장이든 대부분의 문장은 주어와 동사가 있어야만 하는 겁니다. 자, 누구누구가 무엇 무엇 하다라는 말이 없이 문장이 이루어질 수 있나요? 그럴 수 없죠. 그래서 모든 대부분의 문장은 주어와 동사가 있어야만 합니다. 따라서 당연히 있어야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주어와 동사를 각각 파악하는 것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주어와 동사는 문장 의미의 결론이 됩니다. 자, 누구누구가 무엇 무엇 하다라는 말이 문장 의미의 결론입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여러 가지의 수식 요소들이 붙어서 문장이 길어지는 것이죠. 자, 따라서 영어 리딩 첫 번째 스킬, 너무 당연하지만 주어와 동사를 무조건 찾는 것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로 타동사는 그 다음 구조를 파악해서 보라입니다. 자, 타동사가 뭔지도 모르겠죠. 자, 그래서 간단하게 자동사와 타동사라는 이 동사의 큰 범위에서의 두 가지의 종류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자동사는 의미상 대상이 필요 없는 동사입니다. 자, 자동사의 뜻 자체에서 대상이 필요 없는 동사입니다. 뭐 예를 들면 런, 달리다, 라이브, 살다라는 동사처럼 자, 달리거나 살려면 그 달릴 대상이라든지 뭐 살 대상이라든지 이런 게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반대로 타동사 같은 경우에는 의미상 대상이 필요한 동사입니다. 이 동사의 의미, 즉 뜻 때문에 뜻을 보니까 대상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see, 보다, eat, 먹다라는 동사처럼 자, 보려면 볼 대상 필요하죠. 무엇을 보는지. eat, 먹으려면 먹을 대상 필요하죠. 이처럼 의미가 필요한 대상을 불러일으킵니다. 이게 바로 타동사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해 가시나요? 자동사는 의미가 대상이 필요가 없고 타동사는 의미가 대상이 필요한 겁니다. 자, 이러한 특수성 때문에 타동사 다음에는 항상 대상, 즉 이 목적어가 옵니다. 이 대상을 목적어라고 지칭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목적어가 오기 때문에 타동사 다음 구조를 예측하기가 쉬워집니다. 자, 타동사는 의미상 뭔가 대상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 그 다음에 이 대상에 해당하는 목적어가 위치하겠구나라고 파악을 하면서 영어를 리딩해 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타동사는 그 다음 구조를 파악해서 보라, 상당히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한국어와는 다른 수식 구조를 명확하게 파악하라. 자, 일단 주어와 동사에 대해서 파악을 했습니다. 이 동사가 타동사일 경우에는 이후에 나오는 것까지 파악을 하는 것까지 자, 설명을 했죠. 자, 그런데 이렇게 파악하고 나서 각각 꾸며주는, 수식한다라고 하는 이 꾸며주는 말들이 달라붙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문장이 길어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수식 구조를 파악을 해야 되는데 문제는 한국어와는 다른 수식 구조라는 겁니다. 영어는 한국어와 다른 수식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꾸며주는 말인 명사가 있다면 꾸미는 말은 명사 앞에 와서 꾸며줍니다. 아무리 길어도 꾸미는 말은 무조건 명사 앞에 위치합니다. 그런데 반대로 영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꾸미는 말을 받는 명사가 있다면 꾸미는 말이 앞과 뒤에서 꾸며질 수 있습니다. 앞에서도 꾸미고 뒤에서도 꾸민다는 말이죠. 자, 한국어에는 이처럼 뒤에서 꾸미는 개념 자체가 없기 때문에 영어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복잡하게 느끼시는 거죠. 그래서 이 뒤에서 꾸미는 말, 자, 이걸 가지고 우리가 후치 수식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한 정리도 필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예를 한번 들어보면, 자, 내가 해야 하는 중요한 일이라는 말이 있을 때 일이라는 단어를 내가 해야 하는 중요한 이라는 말이 이렇게 꾸며줍니다. 자, 길지만 전부 다 앞에 와서 꾸며주죠. 자, 그런데 영어는 다릅니다. 자, 일이라는 말이랑 동일한 thing이라는 것을 두고 the important라는 말이 thing을 꾸며주고 that I have to do라는 말이 꾸며줍니다. 그래서 중요한 일, 그런데 I have to do, 내가 해야 하는 일. 그래서 내가 해야 하는 중요한 일이라는 말이 이렇게 표현이 된다는 거죠. 자, 한국어에는 없는 뒤에서 꾸미는 구조, 바로 이런 구조도 명확하게 파악을 해야만 합니다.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한 정리가 어렵다면 영포자를 위한 영문법을 수강하시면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네 번째, 전치사는 목적어와 함께 묶어라 입니다. 자, 전치사가 뭘까요? 자, 전치사는 preposition이라고 하는 건데, 자, 전치사의 종류는 일단 in, at, on, from 등등등 이러한 것들이 전부 다 전치사가 됩니다. 이러한 전치사는 의미상 생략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항상 목적어와 함께 나타납니다. 뭐 그래서 in my room 이라고 하면 in에 대한 목적어 my room, at this time 이라고 하면 at에 대한 목적어 this time, on the table 이라고 하면 on에 대한 목적어 the table. 자, from Korea 라고 한다면 from에 대한 목적어 Korea가 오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러한 전치사는 각각 목적어와 함께 위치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전치사와 목적어를 이렇게 함께 묶어서 한 단어처럼 봐줘야 된다라는 것이죠. 간단하죠? 전치사는 항상 목적어와 함께 묶어서 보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영포자에게 필요한, 가장 필요한 영어 리딩 네 가지 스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첫 번째로 주어와 동사를 무조건 찾아라. 그 다음에 타동사는 그 다음 구조를 파악하라. 그리고 세 번째로 한국어와는 다른 수식 구조를 명확하게 파악하라. 그리고 네 번째, 전치사는 목적어와 함께 묶어라. 이 네 가지의 스킬 정확하게 숙지한 다음에 영어 리딩을 접근해 가시면 영어를 공부할 때 아, 주어가 정확하게 무엇이고 동사가 무엇이고 타동사가 무엇이고 그 다음 구조가 어떻게 오고 아, 수식 구조가 이런 게 있구나라는 방식으로 학습을 하셔야만 영어에 대한 실제적인 능력이 향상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영어 리딩에 가장 필요한 네 가지 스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